게임이 아니라 탈수장치로 수많은 플레이어들의 눈물을 착즙해낸 국산 명작, 안 본 사람은 있어도 안 운 사람은 없다는 감동의 레전드, 한국 사이버펑크 액션 게임 산나비. 시간이 꽤 흐른 지금 개발사 원더포션이 드디어 산나비의 새로운 챕터를 열었습니다. 바로 첫 번째 외전 DLC 산나비 귀신 씌인 날입니다. 사실 이 외전은 원래 텀블벅 stretch goal 보상으로 20에서 30분짜리 짧은 에피소드로 기획됐습니다. 하지만 예상보다 훨씬 큰 사랑을 받았던 덕분에 개발진은 방향을 바꿔 아예 새로운 게임에 가까운 외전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결과물이 공개되었죠. 외전의 주인공은 바로 송소령입니다. 본편보다 13년 전 의금부 12호실에 복무하던 시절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꽤 어려운 난이도로 본편에서 수많은 플레이어들이 클리어하는 데 애를 먹은 바로 그 송소령. 이번엔 본편과 달리 사슬팔이 아니라 송소령만의 무기를 씁니다. 공중 근접 공격과 샷건 중심으로 뛰어난 액션의 전투, 그리고 모든 출력을 끌어올리는 버스트 시스템과 화려한 이펙트. 한마디로 최연소 무관시험 합격자이자 국가공인 인간 흉기였던 시절의 송소령을 직접 플레이할 수 있는 겁니다. 이야기의 무대는 한양 외곽에 위치한 공격 로봇 폐기장, 수상한 명령, 비정상적으로 날뛰는 로봇, 정체 모를 신호기, 그리고 철호패를 든 준장까지 마치 귀신이라도 쓰인 듯한 하루가 펼쳐집니다. 플레이어는 약 2시간 분량의 시나리오, 8개의 스테이지, 그리고 두 종류의 보스전을 만나게 됩니다. 원더포션은 완결된 이야기를 억지로 덧붙이는 건 팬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라고 밝히며 아예 새로운 캐릭터와 전투 시스템으로 접근했습니다. speedrun을 노리는 유저라면 또 다른 재미도 있겠죠? 이번 외전의 송소령 역시 날렵한 공중 액션이 중요한 캐릭터지만 본편과 달리 회복 가능한 공중점프와 샷건을 중심으로 싸웁니다. 이 덕분에 액션이 확실히 한층 더 살아났는데요. 먼저 평타라고 할 수 있는 기본 근접 공격은 단순한 공격에 그치지 않고 샷건의 파워샷 게이지를 충전합니다. 이 게이지가 일정량 차오르면 우클릭 샷건이 강력한 단발 공격으로 강화돼 훨씬 묵직한 타격감을 보여주죠. 여기에 또 하나 Shift 키를 사용한 패링 기능이 있습니다. 캐릭터 주변을 크게 베어내면서 원거리 투사체를 제거할 수 있는데 이 타이밍을 잘 맞추면 파워샷 게이지를 즉시 풀 충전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송소령은 근접 공격으로 버스트 게이지를 쌓고 강화 샷건으로 폭발적인 화력을 터뜨리며 짜릿한 타이밍을 통해 전투의 흐름을 뒤집는 스타일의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더포션은 더 큰 계획도 공개했습니다. 바로 두 번째 외전 마리의 과거와 산나비2. 두 번째 외전 마리의 과거는 산나비2와 함께 제작 예정이라고 합니다. 산나비2는 산나비에서 호평받았던 스타일리시한 플랫포머 액션, 잘 짜여진 내러티브를 유지하면서 조선 사이버펑크 세계관과 상호작용하는 어드벤처 요소를 강화해 더 확장된 메트로베니아에 가까운 구조로 제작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플레이어가 조선 사이버펑크 마천루를 로프 액션으로 누비며 도시의 비밀을 밝혀내고 입맛대로 능력과 기술을 커스터마이징하고 스스로가 모험의 주체가 되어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경험을 하길 바란다며 액션, 성장, 스토리 등 게임을 구성하는 다양한 요소들이 통일된 게임 구조 속에서 플레이어와 균형 있게 상호작용하며 재미를 만드는 것이 원더포션이 만들고 싶은 산나비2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산나비2를 만들기 전에 새로운 신작 top view 액션 게임 낙원공방이 먼저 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산나비2가 나오길 손꼽아 기다리면서 산나비 외전 귀신 씌인 날, 이번엔 송소령의 시점에서 사이버펑크 조선의 어두운 하루를 직접 체험해보세요. 원더포션의 새로운 도전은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차기작에 기대되는 점이나 DLC 플레이 후기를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린 다음 게임스토링에서 만나요. 안녕!